안녕하세요. 제주자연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낚시하시는 목사님 계신데, 목사님이 서귀포 토평 쪽에 교인들을 위한 펜션 같아요. 펜션을 오늘 개업한다 해갖고 지금 와봤습니다. 지금 왔는데, 와, 저 뒤에 보세요, view. 이 건물에서 보니까 view가 더 죽은데 지금 정원이거든요. 앞에 정원에서도 보여도 이 view가 죽입니다. 이 좋은 자리에 이런 좋은 저렇게 좋은 펜션을 이제 오픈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한번 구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면으로 와서 예, 크라비 펜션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 밑에서 봤을 때는 view가 엄청 죽였거든요. 들어오자마자 야, 저기 보이는 view 보이십니까? View. 예, view가 이거 예, view가 좋습니다.
다 보이네요, 완전.
야, view가 죽입니다. 뭐 객실은 아직 들어가 보지 못했는데 우선
네.
view만 보겠습니다.
이런 데는 처음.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객실이 하나, 둘, 셋, 넷. 2층에 4개. 네, 3층. 3층도 4개. 뭐, 아, 옥상이네. 어우. 이야, 이 옥상에 오니까 view가 더 좋은데? 와. 뒤쪽으로는 과수원, 한라산, 구름에 가렸지만, 야, 좋습니다. 이거. 객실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3층인데요. 화장실. 여기는 복층이네요. 3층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오우, 복층인데 넓네. 와, 야, view, 야, 침실방 이렇게 높고 view도 죽이네. 어우, 침실.
펜션이 괜찮은데요? 여기 지금 3층 먼저 갔다 왔는데 2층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아, 2층은 위에 뭐가 없네. 없고 그냥 단촐하네요. 여기도 보시면 전경이 여기도 죽입니다. 야, 진짜 이 전경 좋은 데 잡았네.
이렇게 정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너무나 보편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기에 설교 제목이 좀
오늘 음식도 많이 준비하셨네요. 오늘 준비하신 뷔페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떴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가수원 전정하다가 <clears throat> 오늘 저랑 낚시하시면서 박영복 목사님 이쪽 펜션 뭐 교회 목적으로 쓰신 펜션인데 오늘 오픈해서 와서 이제 점심 먹고 축하드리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예, 가수원으로 다시 이동해보고 가수원 가서 일을 해야겠습니다.